안녕하세요. 나누리TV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2025년 3분기 실적 발표를 간략히 요약해 드릴게요. 일론 머스크가 또 미래를 바꿀 폭탄 발언을 쏟아냈어요. 로봇, 자율주행, AI 칩까지요. 먼저 테슬라의 숫자부터 보죠. 3분기 매출은 281억 달러로 작년보다 12% 증가, 그런데 운영 수익은 16억 달러로 40% 줄었어요. 운영마진은 5.8%로 조금 아쉽지만 현금 보유액은 무려 416억 달러. 그리고 자유현금 흐름은 사상 최고인 40억 달러예요. 테슬라는 돈을 엄청 벌고 있네요. 일론 머스크는 개회 연설에서 테슬라는 실세계 AI의 임박한 충격파를 맞을 준비가 됐다고 했어요. 수백만 대의 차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만으로 완전 자율주행이 가능하다니 상상만 해도 짜릿하죠. 테슬라 에너지도 급성장 중이에요. 파워월과 메가팩으로 그리드 에너지 출력을 높일 거라고 해요. 특히 주목할 건 옵티머스 로봇이에요. 일론은 옵티머스는 세계에서 가장 큰 제품이 될 것이라고 장담했어요. 테슬라의 규모 덕분에 대량 생산이 가능하니까요. 2026년 말쯤 생산 시작 예정이고 1분기에 버전 3를 공개할 거래요. 로봇 슈트 입은 사람처럼 보일 거예요. 손 디자인 때문에 엄청 어렵지만 수술 로봇으로 쓰여서 모두가 최고 의료를 받을 수 있게 된다니. 빈곤없는세상, 지속 가능한 풍요, 일론의 미션 업데이트예요. 또 사이버캡 생산은 2026년 2분기 시작한대요. 완전 자율주행 택시 네트워크로 테슬라는 생산을 최대한 확대할 계획이에요. 우리는 스타트업들의 연합이라며 옵티머스는 사람 생산성을 5배 높일 무한수익 비법이라고 했어요. AI5 칩도 대박이죠. 일론이 주말마다 디자인 팀과 작업했다는데 AI4보다 40배 성능이 좋대요. 삼성과 TSMC에서 생산하고 과잉 공급되면 데이터 센터 훈련에 쓸 거래요. 하드웨어 3 차량 소유자도 걱정 마세요. 버전 14 라이트 버전을 개발 중이에요. 테슬라 세미 트럭 자율주행도 순조롭고 메가팩 수요 폭발, 솔라 루프도 살아나고 있어요. 로보택시 rollout은 안전 최우선으로 오스틴에서 올해 말 안전 드라이버 없이 테스트할 거예요. 차가 살아있는 생물처럼 느껴질 거예요. 테슬라의 미래는 밝아요. 하지만 도전도 많아 보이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